안녕하세요. 힐링올뷰티 뷰티고수 이무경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색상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왜냐? 요즘 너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 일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색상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짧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우리의 감정과 심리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들은 알고 계셨죠? 그래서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우리를 안정시켜주는 몇 가지 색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파란색입니다. 파란색은 평온함과 안정감을 상징하는 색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파란색은 우리에게 명랑한 분위기를 조성하면서도 진정한 효과를 줄 수 있어요. 일상생활에서는 파란색의 벽지나 가구, 소품 등을 사용하거나 파란색의 조명을 활용하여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녹색입니다. 녹색은 자연을 상기시키는 색상으로 안정감과 평화를 느끼게 해줍니다. 녹색이 안정감을 준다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녹색은 우리에게 심리적인 안정과 안락함을 제공하며 스트레스를 줄이고 집중력을 향상시킬 수 있어요. 실내에 식물을 배치하거나 녹색의 커튼, 침구, 쿠션 등을 사용해서 녹색을 옆에 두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보라색입니다. 어? 보라색? 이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보라색은 정신적인 안정과 창조성을 촉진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진한 보라색은 우리에게 안정감을 주는 동시에 신비로움을 더해줘서 마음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보라색의 조명이나 소품을 활용하거나 보라색의 벽지나 가구를 사용해서 실내 분위기를 조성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베이지색인데요. 베이지색은 부드러움과 안정감을 나타내는 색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자연스러운 색조는 우리에게 진정한 휴식을 제공하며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베이지색의 가구, 커튼, 카펫 등을 활용해서 공간의 포용성을 더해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색상을 활용하는 몇 가지 팁이 있는데요. 먼저 안정감을 주는 색상을 주로 사용하는 공간을 조성해 보세요. 주로 시간을 보내는 방이나 침실, 이렇게 개인 공간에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색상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또한 색상을 소품이나 액세서리를 통해서 간단하게 도입해 볼 수 있는데요. 큰 가구나 벽지를 바꾸는 것은 비용도 많이 들고 또 불편하고 그렇기 때문에 소품이나 액세서리를 통해서 조화롭게 색상을 활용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개인적인 감성에 맞는 색상을 선택해 보세요. 색상의 효과는 개인에 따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취향과 선호도에 맞는 색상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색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도 색상을 활용해서 일상생활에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보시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나 꼭 기억하세요. 개인의 심리적 특성은 다 다를 수 있으므로 자신에게 적합한 색상을 찾는 것도 중요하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